십구 일 정부는 이재명 대통령 주재의 국무회의를 열어 이 차 추경을 의결하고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을 공식화했습니다. 이와 별도로 정부는 민생회복지원금 외에 총 칠백칠십팔억 원 규모의 별도 할인 쿠폰도 제공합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오늘은 국민분들의 최대 화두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미 소식을 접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십구 일 민생지원금 지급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는데요. 이 민생지원금이 얼마를 받는 것까지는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만 지급 시기와 지급 방법에 대해서는 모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발표된 민생지원금에 대한 최신 내용을 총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지체하지 않고 말씀을 드릴 테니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십구 일 정부는 이재명 대통령 주재의 국무회의를 열어 이 차 추경을 의결하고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되 소득 수준에 따라 금액을 차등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지급하는 게 아니라 지급 시점을 크게 두 차례로 나눠서 일 인당 최대 오십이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차 지급에서는 전 국민에게 십오만 원이 기본으로 지급됩니다. 여기에 차상위 계층은 삼십만 원, 기초생활보장 수급자는 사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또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리된 팔십사 개 시군 약 사백십일만 명에게는 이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이로써 일 차 지급액만 해도 일 인당 최대 사십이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차 지급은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이 경우 기초생활수급자는 총 오십만 원, 차상위 계층은 사십만 원, 구십 퍼센트의 국민은 이십오만 원, 인구 소멸 지역의 주민은 최대 오십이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외국인은 대상이 아니지만 영주권자나 결혼 이주자 등의 경우 지급 여부를 논의 중에 있습니다. 이번 추경은 이십조 원 규모로 편성됐고 민생 회복과 내수 진작이 주된 목적입니다. 십구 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뒤 국회 심사를 거쳐 추경안이 통과되면 이르면 칠월 중순부터 지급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차상위 계층과 수급자 등은 이미 시스템상 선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일 차 지급은 빠르게 실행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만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걸러내는 이 차 지급은 시간이 더 소요됩니다. 가구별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소득 상위를 판별하게 되는데요. 직장 가입자와 지역 가입자 간 보험료 기준이 달라 정교한 기준 설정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과거 재난지원금 때처럼 부동산 자산이나 금융소득을 반영한 별도 기준이 마련될 수 있습니다. 과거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때는 직장가입자에 한해 부동산은 공시지가 십오억 원 이하, 금융소득은 연 이천만 원 이하라는 별도 기준을 더 썼습니다. 민생지원금은 소비쿠폰 형태로 지급이 되는데요. 소비쿠폰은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또는 본인 명의 카드를 충전하는 방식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카드로 신청할 경우 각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이, 삼 일 내 충전되며 사용 시 잔액이 문자 등으로 안내됩니다. 사용기간은 약 사 개월로 정해진 기간 안에 소진해야 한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사용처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전통시장, 동네 마트, 음식점, 학원 등이 포함될 전망으로 보입니다. 반면 백화점, 대형마트, 사행업종이나 유흥업소 등은 제외될 가능성이 큽니다. 세부 기준은 정부 관계부처가 티에프를 구성해 곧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번 지원금은 지난 코로나 시기 지급된 긴급 재난지원금과 유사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당시보다 더 많은 계층을 세분화해 소득과 거주지에 따라 차등 지급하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모든 국민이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하면서도 취약계층에게는 두텁게 지원하는 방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정부는 민생회복지원금 외에 총 칠백칠십팔억 원 규모의 별도 할인 쿠폰도 제공합니다. 숙박, 영화, 스포츠, 공연, 미술 전시 등 다섯 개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쿠폰은 약 칠백팔십만 장이 발급될 예정입니다. 이 할인 쿠폰은 선착순 지급으로 국민 누구나 신청할 수 있지만 조기 소진될 수 있으니 신청 방법과 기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 국민에게 기본 금액을 주고 저소득층에는 더 많은 금액을 지급하며 지역 소멸 주민에겐 추가로 지급하는 방식. 정부는 보편성과 타겟 지원을 동시에 잡기 위한 절충안을 택한 셈입니다. 구체적인 지급 일정과 신청 방법은 국회 통과 직후 국민들에게 본격적으로 안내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민생회복지원금의 국무회의 의결 소식, 전체 구조와 지원 방식에 대해 정리해드렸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최대의 민생정책 중 하나가 될 민생회복지원금의 윤곽이 서서히 잡혀가는 모습입니다. 민생지원금 관련해서 추가로 확정 소식이 들려오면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